오케이, 어, 창조고 일 학년 어, 십일월 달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육 번. 그렇죠? 음, 삼십육 번은 뭐에 대한 글이냐면 얘들아, 어, 그 전자상거래, 어, 뭐 예스이십사 같은 데 있잖아, 얘들아. 어, 인터넷에서 물건 구매하는 이런 전자상거래 시스템은 어, 그래서 어디부터 시작했냐면 옛날에 이제 서점, 옛날에는 서점이 그냥 건물에 있었잖아. 어, 그런 서점에서 이제 온라인으로 책을 팔기 시작한 거야. 그치? 왜냐면 서점은 그 많은 책을 저장, 저장할 공간이 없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한계가 있잖아. 그래서 온라인으로 책을 팔기 시작하면서 이제 전자상거래의 시초가 되었다. 근데 서점이 이제 온라인으로 물건을 팔면서 이제 뭐도 팔게 되냐면 뭐 씨디나 디브이디 같은 다른 생활용품도 팔게 되었어. 그래서 전자상거래의 시작은 서점이었다. 그래서 서점이 온라인으로 책을 팔면서 이제 다른 물건들도 팔게 되었다. 그래서 요새는 뭐 예스이십사 같은 서점, 온라인 서점뿐만 아니라 뭐 쿠팡도 있고, 어, 뭐 위메프도 있고 되게 많잖아, 그치? 그래서 roughly 대략 어, twenty years ago 이십 년 전에, 그치? 부사야, ago는 이 부사 앞에는 이렇게 숫자를 쓸 수 있어. 대략 이십 년 전에 brick and mortar store, 우리말로 하면 얘가 벽돌과 회반죽, 시멘트 같은 거거든. 벽돌과 시멘트의 상점은 한마디로 건물이 있는 상점이야. 건물 상점. 어, 온라인 상점의 반대지, 그치? 어, 대략 이십 년 전에 음, 한마디로 얘가 오프라인 상점이야. 오프라인 가게들이 began 시작했습니다. 그치? 얘가 이제 우리말로 하면 오프라인이야, 오프라인. 온라인의 반대. 오프라인 상점들이 시작했습니다. 뭐를 시작했냐면 to give way. 얘들아, give way to 하면 누구누구에게 길을 내어주다. 즉 얘가 뭐뭐로 바뀌다야. 뭐뭐로 바뀌다. 어, 누구누구에게 길을 내어주다. 그럼 바뀌는 거지. 어, 뭐뭐로 바뀌다. 그래서 대략 이십 년 전에 오프라인 가게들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뭐로 바뀌냐면 이 글의 소재 electronic commerce, 전자 상거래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전자상거래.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쯤에 구십 년도에 많은 가게들이 이제 오프라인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온라인으로 바뀌기 시작했던 거야. For good or bad. 좋든 싫든, 우리말로 하면 좋든 나쁘든 이러한 shift 변화는, 그치 얘들아, shift가 뭐야? 변화, 이동 그런 뜻이지, 그치?
이러한 변화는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치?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바뀌면서 이 변화가 근본적으로 바꿔놓은 거야. 뭐를? Consumer perception, 소비자들의 그러한 인식을, 어, 사람들의 인식을 바꿔놓았습니다. 근데 뭐에 대한 인식이냐면 the shopping experience, 쇼핑의 경험들, 어, 쇼핑의 경험에 대한 인식을 바꿔놓았다. 옛날에는 가게에 가서 물건 고르고 쇼핑백에 넣어서 들고 왔어. 그치? 근데 이제는 인터넷에 들어가서 클릭 몇 번으로 물건을 구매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소비자의 인식을 완전히 뭐 해놓은 거야? 바꿔버린 거야. 그치? 한마디로 세상이 바뀐 거지. 그치? 음. Nowhere, 얘들아, 지금 nowhere는 아무데도 뭐뭐뭐 아니다. 얘는 부사야. 그치? 그래서 부정어야. 부정어. 그럼 주어 동사가 도치된 거야. The shift. 어. 그 다음에 얘가 보어야, 보어. 어. 우리말로 하면 그 변화가 더 분명한 곳은 아무데도 없었다. 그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의 그 변화가 더 분명한 곳은 없었다. 뭐보다? Than, 뭐뭐뭐보다. 책 판매보다. 그치? 근데 자, 근데 그 온라인 책 판매는 뭐뭐뭐인 방식이다. 그치? 여기까지, 여기까지. 음. 온라인 서점이 got 했다. 뭐를? 그들의 시작을. 한마디로 온라인 서점이 시작했던 그 책 판매보다 그러한 변화가 더 분명한 곳은 없었다. 얘들아, 한마디로 장난감도 있고, 장난감, 막 자동차도 있고, 아니면 뭐 옷도 있잖아. 얘네들도 지금은 다 인터넷 살 수 있어. 장난감도 살 수 있고, 요새는 자동차도 인터넷에서 팔어. 현대자동차. 어. 옷은 뭐 잘 팔잖아. 근데 이십 년 그 당시에는, 전에는 책 서점만큼 온라인으로 확실하게 분명한 것이 그 다른 것은 없었어. 한마디로 책이 일 등이야. 어. 이 문장 되게 중요합니다. 그치? 그 변화가 책 판매보다 더 분명한 것은 없었다. Obvious, 분명한. 음. 그러니까 선구자야. 어. 서점이 온라인으로 전향한 게 모든 어떤 물건 파는 회사들 중에 선구자의 역할을 했던 거야. 그치? 이 단어 별표입니다. Nowhere. 그 아무데도 없었다. 그치? 그 변화가 동사 뭐였어? 명백했던 것은, 그치? 없었다. 누구보다? 책 판매. 근데 그 책 판매가 어떤 판매야? 지금의 온라인 그 가게들이 시작을 하게 됐던 방식이었던 거지. 그치? 그래서 왜 온라인으로 이제 서점들이 바꿨는지에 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Physical bookstore, 물리적인 서점은 단지 couldn't stock, 보유할 수 없었습니다. 얘들아, stock 하면은 뭔가를 보유하다, 재고를 가지고 있다, 보유하다. 온라인 서점은 단지 보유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나 많은 타이틀, 타이틀 얘들아 책이야, 책. 서적, 책, 타이틀. 어. 첫 번째 as는 그렇게지, 그렇게. 그렇게, 어. 두 번째 as는 이제 뭐뭐만큼이야, 뭐뭐만큼. 그래서 물리적인 서점은 virtual, 얘들아, 가상의 서점이 보유할 수 있었던 것만큼 그렇게 많은 책을 보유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치? 얘들아, 예를 들어 YB 서점이 있어. 어, 선생님 교실만한 어, 서점이 있어. 여기 책 몇 권 들어가겠니? 어, 자리야 몇천 권 들어가겠지, 그치? 근데 온라인 서점은 그냥 책 제목 쫙 파일에 깔아놓으면 돼. 어, 그치? 그리고 고객이 선택하면 물류창고에서 꺼내다가 배송하면 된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물리적인 서점은 한계가 있어. 그치? There's only so much. 얘들아, 이거 별표입니다. Only so much. 우리말로 하면 얼마 안 되는, 얼마 안 되는 부정입니다. 기껏해야 얼마 안 되는, 얼마 안 되는. 그래서 단지 얼마 안 되는 공간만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착. Available. 이용할 수 있는 공간. On a shelf. 그치. 서점의 그 shelf가 뭐야, 얘들아? 책꽂이. 어, 선반이야, 선반. 그래서 서점의 책꽂이에는 이용할 수 있는 얼마 안 되는 공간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치? 얼마 안 되는, 단지 고작 그 정도의 공간만 있을 뿐입니다. 이용할 수 있는. 그치? In addition to, 뭐뭐 외에도, 얘들아. 게다가 뭐뭐 외에도, in addition to greater variety, 엄청난 다양성 외에도, 그치?
예스이십사나 온라인 교보문고 들어가 봐. 전 세계 책이 다 있어. 아동용, 그치? 어, 무슨 전문 낚시, 그 낚시 뭐 책도 있고 엄청 많아, 종류. 그래서 엄청난 다양성 외에도 온라인 서점들은 또한 also able to offer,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음, 온라인 서점이 뭐를 제공할 수 있었냐면 offer, 제공할 수 있었냐면 공격적인 디스카운트, 공격적인 할인 정책. 어, 책이 만 이천 원인데 거기 가면 만 원에 살 수 있는 거야. 그치? 어, 공격적인 할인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Thanks to, 뭐뭐 덕분에, 뭐뭐 때문에, thanks to. 어, 그 서점들의 lower, 더 낮은 operating, 운영 cost, 비용 때문에, 그치? 운용 비용 때문에, 낮은 운용 비용. 얘들아, 서점을 내가 한다고 쳐. 그럼 한 달에 월세 내야 돼. 건물 주인한테. 한 달에 이백, 삼백씩 내야 돼. 근데 온라인 서점은 그냥 컴퓨터에서 앉아서 하면 돼, 내가. 그치? 인건비도 조금밖에 안 들어. 그리고 물류창고에 직원 한두 명 두고 배송 이제 택배 보내면 되는 거지. 그치? 음, 그래서 온라인 서점의 그러한 장점이 뭐야? 엄청난 다양성과 더불어서 이거 외에도 뭐야? 공격적으로 디스카운트를 할 수 있어. 할인을 할 수 있어. 그치? 왜? 운용 비용이 낮으니까. 오케이. 그래서 the combination, 조합. 뭐와 뭐의 조합이냐면 낮은 가격과 그리고 and 더 대단한 selection. 그치? 선택이잖아. 선택할 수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더 낮은 가격과 그리고 훨씬 더 큰 선택의 조합이 led to, 뭐뭐로 이어졌습니다. 어디로 이어졌냐면 the slow, 느리지만 steady, 꾸준한 rise, 상승. 느리지만 꾸준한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뭐에? 온라인 서점에. 그치? 온라인 서점에. 느리지만 꾸준한 상승. 그치? 점점점 이렇게 책 가격, 아니, 책에 대한 수요가 이렇게 온라인에 올라가는 거지. 그치? 처음에는 야, 무슨 책을 온라인에서 사냐. 직접 서점에 가서 만져보고 한번 중간 한번 앞에 읽어보고 목차도 보고 사야 되는데. 근데 사람들이 어, 편한데? 괜찮은데 하면서 이제 수요가 늘어났겠지. 그치? Before long, 머지않아. 우리말로 하면 머지않아. 그렇게 오래지 않아서 머지않아. 전자상거래 그 마켓은, 시장은, 전자상거래 그 시장, 책 시장은 naturally, 자연스럽게, 이 단어 별표, 확장되었습니다.
확 시장이 커진 거야. 확장됐습니다. 얘는 결과다. 그래서 뭐뭐뭐 하게 되었습니다. 확장돼서 이 단어 별표 포함하게 되었습니다. 뭐를? 추가적인 이제 카테고리, 범주들. 이제 서점이 책 말고 딴 것도 파는 거야. 그치? 수요가 많으니까 끼워 파는 거야. 뭐 같은? 씨디나 DVD 같은. 요새는 뭐 DVD 잘 안 보지만 옛날에는 뭐 CD 플레이어 있어서 막 CD 갖고 다니고 선생님 고등학교 때 DVD 빌려다가 집에서 막 보고 했어. 그치? 씨디나 DVD 같은 추가적인 additional 추가적인 카테고리도 포함하게 되었습니다. 그치? 시장이 넓어졌네요. 그래서 전자상거래는 곧 snowball. 얘들아, snowball이 뭐야? 눈덩이야. 동사로 쓰이면 눈덩이처럼 불어나다야. 그치? 우리 눈이 산에서 굴러서 내려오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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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잖아. 그치? 어. 그래서 전자상거래는 눈덩이처럼 커져서 into 어디로 됐냐면 enormous 거대한 산업이 되었습니다. 거대한 산업. 하나, 둘, 셋, 자, it is today. 보어 자리에 뭐가 없지, 그치? 오늘날의 산업. 오늘날 그런 것 같은 오늘날의 엄청난 산업이 되었습니다. 그치? 하나, 둘, 셋, 자. 그 엄청난 산업 속에서 얘를 꾸며주는 거야. 너는 살 수 있습니다. Everything. 모든 것을 이제 다 살 수 있어. From A to B. Toilet paper. 화장지에서 to cars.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온라인으로. 그치? 요새 다 사잖아. 쿠팡에서. 휴지도 사고, 어, 마스크도 사고, 차도 사, 차도. 어. 그래서 현대자동차 캐스퍼라는 자동차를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팔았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전자상거래의 시초는 조상은 누구다? 서점이었다. 그렇죠? 중요한 거 표시해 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요가 brick and mortar가 뭐야? 재래식 건물이야. 오프라인 오프라인 그 사, 상점들이 give way to 뭐뭐로 바뀌기 시작했다. give way to 뭐뭐로 바뀌기 시작했다. 음. 좋든, 좋든 싫든 그러한 변화는 소비자의 인식을 뭐했다? 바꿔놓았다. 인식을 바꿔놨어. 그치? 서점보다 이러한 변화가 더 명백한 곳은 nowhere, 아무데도 없다. 도치야 도치. 여기 was입니다. was. 주어가 shift예요. 어. 그치?
How지, how. 방식이야. 온라인 서점이 시작했던 방식인 책 판매보다 그 변화가 명백한 것은 아무데도 없다. 서점이 짱이다. 어, 최고다. 왜? 물리적인 서점은 보유할 수 없거든? 그치? 물리적인 서점은 한계가 있어. 가상 서점만큼 많은 책을 보유할 수 없어. 버추얼, 가상. 그치? Only so much. 단지 그 정도의 공간만 있어. 뭐 할 수 있는? 이용할 수 있는. 서점에는 한계가 있다. 어, 그치? 그리고 이제 그 전자서점의 장점이 뭐야? 엄청난 다양성 외에도, 다양성 외에도 온라인 서점은 공격적인 할인 정책을 제공한다. 할인을. 왜? 낮은 비용 때문에. 낮은 비용. 그치? 그래서 이 낮은 비용과 더 큰 선택의 조합이 꾸준한 상승으로 이어졌다. 꾸준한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고 전자상거래는 확장됐다. 확장돼서 추가적인 카테고리를 뭐 했다? 포함하게 되었다. 야, 뭐 중요한 게 되게 많아요. 그렇죠? 그리고 오늘날 전자상거래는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엄청난 시장이 되었고 산업이 되었고, 그리고 참 그 산업에서 너는 뭐든지 다 살 수 있다. 그치? 오케이. 어, 지금 이십팔 번, 아니 삼십육 번 하나 끝냈습니다. 오케이.